내일은 육이오 전쟁 발발 칠십이 주년입니다. 칠십이 년이 지났지만 북한은 여전히 대한민국 안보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세 명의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을 했고 수차례 평화를 외쳤지만 북한은 도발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유일한 사실은 북한이 핵무장 능력을 강화해 왔다는 것뿐입니다. 대북 정책은 이 엄연한 사실 위에 기반해야 합니다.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는 대북 굴종적인 안보 정책을 바로잡고 강력한 동맹관계를 통해 북한의 도발을 억제해 나가겠습니다. 평화는 외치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것입니다. 평화는 압도적 힘의 결과입니다. 오직 자강과 동맹만이 우리 평화를 보장합니다. 이것이 바로 전쟁의 교훈입니다. 군사력만이 국가를 지키는 힘은 아닙니다. 국가를 위해 헌신한 분들, 분들을 진정으로 기억하고 예우할 때 안보는 완성됩니다. 제복이 존경받는 나라는 어느 누구도 함부로 침범할 수 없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육이오 참전용사들이 보다 명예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참전용사 수당을 두 배 인상하고 고령 배우자 지원책을 마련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보훈체계 개선에도 적극 앞장서겠습니다. 칠십이 년 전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이 위기에 빠졌을 때 자유를 위해 싸웠던 우리 순국선열들과 세계 시민 여러분께 고개 숙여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번영이 누구의 희생 위에 있는지 잊지 않겠습니다. 삼고 위기가 장기화되고 퍼펙트 스톰이 현실화될 것이라는 우려와 경고의 목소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위기 극복과 경제 활력을 위해서는 과감한 개혁이 필요합니다. 특히 지난 문재인 정권이 우리 경제를 공공중심 세금 주도로 이끌다 보니 민간 활력은 크게 저하된 반면 공공기관은 비대화되었습니다. 무분별한 낙하산 인사는 공공기관 부실화를 야기했고 재정 적자 속에서도 성과금 잔치를 하는 등 도덕적 해이가 만성화되었습니다. 공공부문 개혁 더 이상은 미룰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정부는 비대화된 인력과 조직을 슬림화하고 비상상황에 맞지 않는 과도한 복지 혜택을 축소하며 호화 청사 매각을 검토하는 등 강도 높은 공공기관 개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공공부문 개혁 필요성에는 대다수 국민들이 공감하고 있지만 저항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난 육 일 지방선거 과정에서 악의적인 민영화 괴담이 유포되고 공당인 민주당마저 이를 정략적으로 악용했음은 기억해야 합니다. 정부는 국회와의 소통 노력은 물론 국민적 공감대 형성에 적극 나서야 합니다. 민주당에도 당부드립니다. 국가 위기 극복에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무책임한 괴담 유포가 아니라 국민을 위한 공공부문 개혁에 적극 힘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물가를 잡기 위해 정부와 당이 모든 대책을 강구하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칠월부터 건강보험료 개편 이 단계가 시행됨에 따라 국민들의 건강보험료 부담이 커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큽니다. 건강보험료 부과체계 개편은 지난 십칠 년 삼월 국민건강보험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통과됨에 따라 십팔 년 칠월부터 단계적으로 적용이 되, 되어 왔습니다. 예정된, 예정된 대로 이 단계 개편에서 소상공인, 자영업자, 일용 근로자 등 지역 가입자의 건강보험료 부담을 경감해야 합니다. 또한 지역가입자 기준과 피부양자 제외 기준이 강화되면서 피부양자에서 탈락되고 지역 가입자로 되는 국민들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수익이 없이 연금 소득만으로 생, 생활하시는 고령 은퇴자 등에게는 현실적으로 큰 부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정부는 최근 물가 인상 등 어려운 경제 상황을 고려하여 저소득 세대가 건강보험료로 인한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확실한 경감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일상화되어 있는 자동차에 대한 건강보험료 부과도 폐지가 되어야 합니다. 건강보험은 대한민국의 의료 안전망의 기반입니다. 코로나십구 등으로 의료 비상시기에도 많은 국민들이 성실하게 건강보험료를 내주신 덕분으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미래 건강한 대한민국을 위해서는 공정하고 공평한 보험료 부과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정부와 함께 국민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합리적인 건강보험료 기준을 세우고 공정한 사회보장 시스템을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영끌 등 이공삼공 세대를 비롯하여 많은 국민들이 밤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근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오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오 점 사 퍼센트인데 유월에는 이보다도 높아질 것이라고 합니다. 이십삼 일 통계청이 발표한 오십이 개 주요 생필품 물가지수에 따르면 무는 삼십일 점 삼 퍼센트, 밀가루는 이십육 퍼센트, 배추는 이십사 퍼센트, 돼지고기는 이십 점 칠 퍼센트로 급등했고 등유는 육십 점 팔 퍼센트, 경유는 사십오 점 팔 퍼센트 상승으로 에너지 부담은 더 큰 상황에 있습니다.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 가구의 월평균 가처분 소득의 절반 가까이가 식비로 지불할 정도로 물가 상승은 국민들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가능한 비축물자를 전, 전격적으로 방출하여 소비자 불안을 최소화하고 급격하게 오르고 있는 밥상 물가부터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의 위기는 민간의 모든 구성원들이 힘을 모아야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대출금리 인하를 위해 가산금리를 조정하는 등 예대차 금리폭을 줄이기 위한 은행들의 움직임이 있는 것은 매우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더 많은 은행업계들이 국민의 어려움을 고려하여 금융부담을 줄일 수 있는 시장에 자율적으로 동참해 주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부가 유류세 인하폭을 삼십, 삼십칠 퍼센트까지 확대하기로 한 만큼 인하 효과가 즉각적으로 시장에 나타날, 시장에 나타날 수 있도록 정유회사와 주유소 점주들께서도 적극적으로 이 고통에 참여해 주실 것을 호소를 드립니다. 농협 축협을 비롯하여 대형마트 등도 국민 밥상 물가가 안정시키는 데 힘을 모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민생 안정을 위해 국회가, 국회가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더 이상 국회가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도 결단을 내리고 민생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힘은, 국민의힘은 박사, 밥상 물가 안정을 위해 경제 위기 극복을 위해 민생 및 물가 안정특위가 오늘 현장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금일 일곱 시 가락동 시장을 방문해서 현장을 점검하고 있다는 보고를 드립니다. 발로 뛰며 현장의 체감 경기가 국민의 목소, 체감 경기에 대한 국민의 목소리를 정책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정규 발언하실 의원님 계신가요? 예.
시에 우리 당 그 해수부 공무원 피격 사건 티에프 중간평가회가 있습니다. 그동안 인권위 해경 국방부를 방문한 어, 결과에 대한 겁니다. <clears throat> 세부적인 내용은 그때 말씀드리겠지만 간략하게 어, 그 결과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어, 이번 사건은 문재인 정권이 자신의 잘못을 감추고 북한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국민을 희생시키고 명예를 짓밟은 반헌법, 반인권 범죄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조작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월북 몰아가기. 이것은 청와대가 감독하고 국방부와 해경이 배후를 했습니다. 왜 월북 몰아가기를 했느냐? 자신들이 구할 수 있는 우리 국민의 생명을 못 구했고 특히 대통령께서 아무런 조치를 하지도 않고 시신이 소각되고 난 이후에 계속 잠을 주무셨습니다. 이것을 물타기를 하기 위해서 이 어마어마한 일을 벌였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시신 소각, 확실한 시신 소각을 물타기 했습니다. 이거는 북한이 감독을 하고 청와대하고 국방부가 배후를 했습니다. 이것은 북한 편을 들어서 어게인 이천십팔 년 저질 거짓 평화소리를 하기, 다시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천십팔 년은 주제가 북한 비핵화였다면 이천이십 년은 아마도 종전선언을 주제로 평화쇼를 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현재 배후였던 국방부와 해경은 대략적으로 잘못을 시인했습니다. 아주 디테일한 것은 감사원 조사를 통해서 드러나겠지만 저희 특위한테 대부분이 사실 시인했습니다. 아직도 부인하고 있는 것은 당시 청와대입니다. 네, 끝으로 그 청와대 인사 중에서 황당한 서주석 전 차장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서주석 차장은 자기는 그런 잘못된 지침을 내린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서주석 차장께 묻겠습니다. 서주석 차장이 있는 조직의 그 소위 컴퓨터망을 서주석 차, 차장이 모르게 문재인 대통령이나 서훈 안보실장이 와서 살짝 국방부에 하달한 겁니까? 아니면 서주석 차장의 부하 직원들이 차장 모르게 살짝 북한을 흠모한 나머지 북한을 위해서 국방부의 그런 거짓, 어, 거짓 조작을 하라는 지시를 내린 겁니까? 서주석 차장께서 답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청와대 개방 이후에 북한산 이제 등산로를 많은 시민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청로 등산 입구에 헌재 소장 공고안 때문에 이 폐쇄가 돼서 시민들 불만이 상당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그 폐쇄를 헌재 소장이 소장 측에서 요청한 그 땅은 공공공지라고 합니다. 공공공지는 뭐냐면 도로, 휴식 공간을 위한 그, 그런 용지를 뜻하는데 또 소유권도 헌재가 아니고 종로구청이라고 합니다.
아, 그러 물론 이제 헌재 측은 헌재 소장의 사생활 보호 그리고 뭐 소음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제 폐쇄를 요구를 했는데, 사실 뭐 이것도 존중받아야 되지만 국민의 건강 그리고 행복 추구권도 매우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청와대 개방 이후에 여기 때문에 상당히 그 옥의 티가 되고 있다는 아, 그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헌재 측의 이 같은 아, 자세는 좀 권위주의적이고 또 어떻게 보면 유현적인 아, 그런 태도가 아닐 수 없습니다. 헌재 측은 어, 국민들의 행복 추구권, 또 어, 쾌적, 안, 어, 또 건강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조금 아, 이, 에, 그 폐쇄된 그 도로를 좀 개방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저도 지난 주말에 에, 그 헌재 소장 공간 쪽으로 해서 한번 걸어봤습니다. 걸어봤는데 정말 막혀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총리 공간 옆으로 가라 이렇게 안내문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저도 헌재 소장 공간 앞엔 처음 가봤는데 헌재 소장 공간이 도로에서 조금 떨어져서 안쪽으로 대문이 있고 안쪽으로 집이 굉장히 부지가 큽니다. 부지가. 그리고 그쪽으로 낮에 사람들이 통행한다고 해서 어 무슨 소음 피해가 클 것 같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식의 논리라면은 어 소위 말해서 그 북촌에 에, 관광객들이 그 골목골목 얼마나 많이 다니고 있, 있겠습니까? 그런 골목을 다 폐쇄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헌재 측에서는 소장을 과잉 예우하지 말고 어, 오늘 당장 이번 주말부터 그 폐쇄했던 도로를 개방하길 바랍니다. 비공개하겠습니다.